드라마 원더풀 월드가 어느새 결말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김은민 사고의 전말을 알게 된 수연은 김준이 배후라는 사실을 선율에게 폭로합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 선율은 이전부터 김준을 의심하고 뒤를 캐고 있었던 것 같네요. 이제 가장 큰 궁금증은 김준이 도대체 왜 김은민을 죽이려 했냐는 겁니다. 물론 그녀가 김준의 치명적인 약점을 쥐고 있어서인 듯한데요. 과연 진짜 뺑소니범은 권지웅이 아닌 김준이었던 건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번에 자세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김은민이 남긴 휴대폰에서 아버지가 죽던 날의 진실을 알게 된 선율. 휴대폰 속 수연은 아들을 죽인 권지웅에게 단지 진심 어린 사과를 요구했을 뿐이었습니다. 그런 그녀에게 권지웅은 무시와 비웃음으로 답을 해주었죠. 선율은 아버지의 추악한 민낯을 접하고 큰 충격에 휩싸입니다. 그리고 수연에 대한 미안함이 피어오르기 시작하죠. 수연이 김은민의 문상을 왔을 때 선율은 뭔가를 말하려다 목구멍을 삼키고 마는데요. 아마도 선율은 아버지 대신 미안하다는 말을 하려던 게 아닐까 합니다. 권지웅의 진심 어린 사과 한마디만 있었다면 이런 비극으로까지는 이어지지 않았을 텐데 너무나 안타까운 악연의 두 사람이네요. 숨겨진 진실을 알게 된 선율은 수연에 대한 복수심이 거짓말처럼 사그러듭니다. 지금껏 복수심 하나로만 살아왔던 선율은 앞으로 뭘 해야 할지 갈 길을 잃고 마는데요. 한편 얼마간 집을 비운 사이 누군가 집을 뒤지고 간 흔적을 눈치채는 선율. 그 가운데 그는 엄마가 남긴 유언을 전해 듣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김은민은 죽기 전 김준에 대한 언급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녀는 김준의 약점을 쥐고 있었기에 트럭에 치였던 거니 말이죠. 과연 앞으로 어떤 전개가 이어질지 벌써부터 다음 회가 기다려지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